4, 3, 2, 1. 실패! 실패! 2, 1. 실패!
나이스! 잘했어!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!
이거 못하고 어떻게 표정 예술. 표정 예술.
이거 자꾸 움직이네.
이거 이렇게 됐어, 됐어.
이거 그냥 다 잘라 먹고.
잘라 먹으면 될 것 같아.
언제 먹어? 프리티.
너무 웃겨. 너무 웃겨. 그러니까 이제 뭐 하죠?
어, 한라산이다. 맞지? 아, 산도 가보고 싶다. 난 산을 좋아해. 산을 좋아해요. 탄산도. 어머.
어머.
Oh my god.
아, 뭐해? 아, 이럴 때 하는 거지.
왜? 아니, 난 그게 더 좋아. 아, 왜? 여기까지 더 좋아. 여기까지.
맞아, 우리가
아, 뭐야.
아니, 왜?
아니, 왜?
아니, 왜?
재밌잖아. 아니, 어째서?
바보 같아.
나는 오늘 늦게까지 공부해야 돼서 아메리카노를 시켰잖아.
아, 그렇구나.
눈빛 뭐야?
요즘엔 늦게까지 공부하면 몬스터 마셔. <laughs> 졌다, 졌다. 멘트 졌다. 근데 너네랑 이렇게 친해질 줄 몰랐어.
어?
이렇게 빠르게 친해질 줄 몰랐어.
솔직히 이제 말할 수 있다. 나 진짜 처음 왔을 때 좀 많이 걱정했어요.
나도.
나 진짜 와, 나 얘네랑 못 친해질 것 같아.
나도. 나도 좀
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.
진짜?
원래 그 성격 자체가 좀 느려가지고 친해지는 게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친해질 줄 몰랐어.
나는 뭔가 그래. 뭔가 그때는 좀 노력을 했었어. 일부러 말하고.
어, 나도.
그랬는데 지금은 말 알아서 하니까 나는 진짜.
알아서 하니까. 이제 좀 평화롭다.
이젠 이제 쉴 때는 쉬어야지. 아, 애들 재밌게 놀아.